김태형님께서 오늘 홍보
어, 세 번째 어, 행복한 가족 홍보대사 위촉을 받았습니다. 이 행복이라는 게 그냥 나중에 뭐 돈 많이 벌어서 어떻게 해야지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나중이란 없는 것 같아요. 지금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어, 어쨌든 가정을 이루는 거는 행복하기 위해서 가정을 이루, 이룬 거니까 우리 이번 그 또 홍보대사로서, 어, 행복한 가족 홍보대사로서 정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비타민 같은 그런 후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이렇게 삼 년째 또 우리 조윤선 장관님과 함께 이런 무대에 또 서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요. 날씨도 너무 좋고 이게 삼 년이 아니라 삼십 년 정도까지 어, 더 지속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욕심이 납니다. 아, 그러면서 저 역시 또 아내로서 엄마로서 또 며느리 자식으로서 더 열심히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 오늘 또 다시 많은 걸 깨닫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청소년 홍보대사 주니엘 귀하를 여성가족부 청소년 홍보대사로 위촉하오니 우리 청소년이 미래 사회의 주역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십삼 년 오월 이일 여성가족부 장관 조윤선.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주니엘 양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아, 감사합니다. 우선 이렇게 부족한 저를 청소년 홍보대사로 위촉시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렇게 위촉돼서 앞으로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도 더 조심하고 바른 모습 많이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앞으로 활동도 더 열심히 하고 어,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면서 청소년들의 모범이 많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Keep inside, let me see you rock. Let your love shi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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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ne.
Shine, shine, shine. Oh, light of love.
Let your body move.
Yeah. All over me. Light of love. Shine, shine, shine.